너 거기서 뭐하니? 응? 물고기 잡을 거야? 계란배 있네, 계란배. 어제는 스티로폴 배도 봤는데. 물고기 한 마리 잡아먹어라. 애기야. 어. 나도 너처럼 물가에 나와봐야 되겠다. 저거는 뭐야? 뭐야 저거? 약간 좀 이상한 생각이 드는데. 아휴. 아, 이게 무슨 뭐야 도대체. 누가 고양이를 잡아먹은 거야? 개를 잡아먹은 거야? 안녕. 응, 여기도 있네. 안녕. 안녕. 여기 너네 영역이지? 응? 나 나쁜 사람 아님. 나는 집사야. 안 무서워해도 돼. 와, 물이 저렇게 많이 난단 말이야? 저기가 지붕계. 음.
저기 보이는 곳이 음, 어딜까요? 양이 아침에 물이 나오고 있네요. 우와. 어젯밤에 존재 확인 알리는 배네요. 이쪽에 가로등 하나, 그리고 저쪽에서 무서운 소리가 났던 곳. <laughs> 아이고, 배고파서 애들 뭔가 먹을 거 찾으러 왔구나. 막 해삼 낙지 같은 거 있을까 싶어서 그런가? <laughs> 뭐 사람들한테 미움을 받든 안 받든. 어? 어젯밤에 봤던 애기들이네? 내가 꼴이 이상하다고 막 그랬던 애기네. 여기가 영해권이군. 너네 보고 싶으면 여기 오면 되겠네. 그치? <laughs> 개끝하러 나온 고양이. <laughs> 내 모습 보는 것 같네. 이거 아가 저기 낚시 조, 조시, 조심해. 낚시, 낚시 바늘 있다. 야, 여기 어젯밤에 막 물고기 막 튀어 올랐는데 멸치대도 있고 또 <laughs> 귀여워. 어머 어머. 어, 뭔가 뭐, 먹을 게 <laughs> 사람하고 똑같냐. 먹고 살려고 그지? 응, 허탕이야. 좀 기다려봐. 이렇게 반드시 한 개, 한 개 정도는 있을 거야. 아이고, 귀여워. 자리를 못 두겠네. 아, 아, 어, 먹는다, 뭐 먹는다. 먹을까나 뭐 찾았나 보다. 어? 어, 생선. 아이고, 어떡해. 그게, 그 낚싯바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생선, 생선이 아니고 장어. 장어 대가리 하나 찾았어요. 잘못하면 너 낚싯바늘 조심해 너. 낚싯바늘은 뱉어야 돼. 아, 애기다, 애기들이다. 응? 저거 뭐야? 노새 같은 뭔가가 있네. 아, 기분도 울적하고 해서 나왔네요. 에코, 여기에 낚시 바늘이 엄청 많네. 안녕. 음, 장어 머리 발견했어요. 장어 머리 발견했어요. 안녕. 음. 요 밑에 저게 뭘까요? 이거. 이거 노새 같은 뭐, 뭐가 있어요? 이거. 저걸로 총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Beautiful day, blue sky, windy. Have a good day.